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과 저수지 조망이 있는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여 평의 넓은 터에 잘 가꾼 조경용 소나무가 수십 그루 있고 그 소나무 한 그루마다 조경석 돌들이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바로 앞에는 아담한 저수지 조망이 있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토지입니다. 경기와 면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아홉 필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삼천이백육십 제곱미터 구백팔십육 평입니다. 이 차선 주도로를 바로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 앞에는 아담한 저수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체 필지 중 제일 뒤쪽에 제일 좋은 터에는 건축허가를 받아놓은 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허가가 난 땅까지는 깔끔한 진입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무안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삼천이백육십 제곱미터 구백팔십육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절반 정도는 농업보호구역이고 나머지 절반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합니다. 저수지가 보이는 토지이고 조경용 소나무와 자연석이 많은 토지입니다. 주말농장용 토지나 전원주택지로 권해드립니다. 현장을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입구입니다. 대문에서 보이는 전체적인 토지의 모습입니다. 이곳 대문에서 저 안쪽의 농막까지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진입로는 국유지입니다. 지적도상 도로이기 때문에 우리 땅은 허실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시멘트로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는 저 안쪽에 건축허가를 받아놓은 땅까지 연결된 도로입니다. 이번에 건축허가를 받으면서 새로 개설된 도로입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를 기준으로 양쪽에 토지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는 제일 입구 쪽에 바로 저수지가 보이는 토지입니다. 유실수가 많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울타리를 쳐놨다고 합니다. 지금 어렴풋이 저수지가 보이는데 나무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 위에서 내려다본 저수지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철제 울타리 바로 앞에 아담한 저수지가 있고 방금 소개해드린 울타리 안에 조경 모습입니다. 토지 안에는 잘 가꾼 소나무도 많고 유슬씨도 곳곳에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주위로 아주 예쁜 자연석 돌들이 감싸고 있습니다. 한 그루 한 그루마다 이렇게 예쁜 자연석 돌들로 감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토지 옆으로 흐르는 하천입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이 있고 지금 보시는 산은 문중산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를 따라 쭉 안으로 들어가면은 제일 안쪽에 건축허가가 난 땅이 나옵니다. 그 땅까지 연결된 도로입니다. 도로 끝에 보이는 땅이 건축허가가 난 땅입니다. 주인분이 건축허가를 내놨기 때문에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제일 안쪽에 올라앉아 있어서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천은 자연하천입니다. 원래 있던 하천을 이렇게 예쁘게 꾸미셨습니다. 안쪽에 다리도 있기 때문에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하천은 구고입니다. 지적도상 구고로 되어 있는 하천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건축허가가 난 땅에서 내려다보면은 아마 이런 모습일 겁니다. 전체적인 땅 모습이 나타나고 멋진 조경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예쁜 정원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아담한 조경수 나무들이 보이고 그리고 아담하고 예쁜 자연석 돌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러 명이 앉을 수 있는 평상 같은 아주 넓은 너럭바위 같은 돌에서부터 아기자기한 돌까지 아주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땅 지형에 맞게 아주 자연스럽게 정원을 꾸며놓으셨습니다. 천여 평의 토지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가 이렇게 예쁜 정원입니다. 주인분이 찍어 놓으신 봄에 예쁜 꽃이 필 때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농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농막 앞에는 주차 공간이 있고 농막 앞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게 자갈이 잘 깔려 있습니다. 주거가 가능할 정도로 아주 넓게 꾸며져 있는 농막입니다. 아주 넓은 철제 하우스 안에 조립식으로 꾸며진 주거 공간입니다. 화장실이 보이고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꾸며져 있습니다. 장기간 거주도 가능할 정도로 잘 꾸며진 농막 안입니다. 이번에는 다리 건너편에 건축허가가 난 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주인분이 건축허가를 내놓은 땅입니다. 토지 제일 뒤쪽에 자리 잡고 있는 약 백여 평의 건축허가가 난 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러 필지 중에 제일 뒤쪽에 올라앉아 있는 토지입니다. 아주 좋은 터에 자리 잡고 있는 건축 부지입니다. 이곳에 아주 예쁜 주택을 지으시고 앞쪽에 넓은 정원을 마당 삼아 풍요롭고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천여 평의 넓은 터에 멋진 정원과 저수지 조망까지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